아! 아, 어떡해!
아우, 시끄러워. 너 왜 이렇게 시끄럽냐?
아니요, 제가 아끼던 게임기가 있는데요. 누가 훔쳐갔나 봐요.
그렇다면 게임기를 훔쳐간 범인이 있다는 거야?
그렇죠.
범인을 내가 잡아주지!
어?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나! 아하하하하하. 짠! 난 어떤 범인이든 추리해서 잡아내는 전설의 코망! 범인, 넌 잡혔어!
어, 전설 속의 코망? 내가 전설 속의 코망을 보다니 장난 아니야. 저 눈빛 벌써부터 예사롭지 않아.
범인은 항상 단서를 남기지. 그것이 추리의 기본이야.
그렇군요.
나는 어떤 흔적이든 다 찾아낼 수 있지.
벌써부터 범인의 흔적을 찾다니 벌써부터 예사롭지가 않아.
범인의 발자국을 찾았다. 오!
오!
여기도 있네. 오! 여기도 있네. 오! 여기도 있어.
자신의 발자국을 찾다니 저러다가 집까지 가겠어. 벌써부터 예사롭지가 않아.
아, 여기도 있네.
오!
오! 여기도 있어. 아, 여기도 있네. 어쩔지구? 무슨 일이 있었는지 도치 네가 얘기해봐.
아, 제가요 왕자 욕을 하고 있었거든요.
잠깐만, 무슨 욕을 하고 있었는데?
아, 해도 돼요?
당연하지. 나는 지금 탐정이니까 네가 무슨 일을 했는지 다 알아야 돼.
이 왕자!
일로, 일로 와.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너, 너, 야, 야, 일로 와.
어, 자기가 괜찮다고 얘기하라고 해놓고서 지금 화나가지고 피디가 말리고 있어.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너, 너, 야, 야.
어, 전혀 괜찮지 않아. 벌써부터 예사롭지가 않아.
어쩔지구? 수상한 냄새가 난다고 그랬더니 여기서 꼬린내가 나고 있었어.
뭐야, 강아지가 자기 꼬리를 쫓듯이 계속 돌고 있어. 개미지옥이야. 절대 끝날 것 같지가 않아. 벌써부터 예사롭지가 않아.
범인을 찾았다. 이 꼬린내의 정체는 엉덩이 냄새였어. 그렇다면 범인은 엉덩이 춤을 좋아하는 자가 범인이다. 범인은 짱구다. 야, 짱구, 네가 범인 맞지? 너 바닥에 엉덩이 냄새 났어. 엉덩이 춤추는 건 너밖에 없잖아. 오, 아닌 척하는 거 봐. 뻔뻔하네. 분명히 네 엉덩이 냄새였다고. 와, 네가 범인이야.
어.
야, 얘가 범인 맞지?
어이 짱구, 좋은 말로 할 때 말하는 게 좋을 텐데, 어? 귀여우면 단지 알아!
헤. 오, 말하려나 봐.
오? 어.
오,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어?
아, 어, 아우 냄새. 어, 어, 어. 어쩔지구? 드디어 증거를 찾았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곰 젤리. 젤리, 이것은 증거야.
증거를 찾자마자 본인이 먹어버리고 있어. 이것이 바로 증거인멸? 벌써부터 예사롭지가 않아. 아니, 곰젤리를 먹으면 어떡해요?
뭐라고?
곰젤리요.
곰 젤리? 어, 그래. 범인을 찾았다. 그 범인은 바로 범인은 곰이다. 야, 곰, 네가 범인 맞잖아. 곰 젤리를 먹었으니까 네가 곰 아니야. 뭐 억울하다고? 아, 진짜. 야, 도치야, 네가 신문해봐.
어허, 좋은 말로 할 때 말을 들었어야지.
어? 어, 그러면 말해봐. 말해봐. 거봐, 말 못하잖아. 오, 사실대로 말하려고. 자, 귓속말로 말해봐.
드디어 자백을 하는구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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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치야, 도치야.
아, 살려줘.
어쩔지구. 내 모든 추리를 종합해본 결과 범인은 집에 쉽게 들락날락거리고 못생기고 냄새나고 지능이 낮고 성격이 개팍한 이 녀석이 범인이야.
역시 코망의 추리는 대단해. 덕분에 범인을 잡았어.
아, 아 누가 버린 건 줄 알았어.
왜 훔쳤어요?
미안해.
뭘 버렸어 이것도.
아, 아 미안해.
빨리 와. 경찰서 가자.
돌려줄게.
경찰서, 경찰서.
지구별 보고서. 추리를 잘하려면 관찰이 필수?